감사드리고요. 앵무새님 감사드리고요. 별고르님 감사드리고요. 언농하는 이만원 감사합니다. 킹에 고맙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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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벤게리크님 감사드리고요. 메차보드 차는 감사드리고요. 조수성님 감사드리고요. 피시스님 감사드리고 하와와님 감사드립니다. 에이 킹에이. 자, 이렇게 해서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. 이게 뭐 제가 일단은 네, 감사드리고요. 뭔가 예, 일단은 아, 너무 생각보다 큰 후원 해주신 분이 너무 많아서 예, 일단은 뭐 작은 후원 큰 후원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거 일단은 이거를 하나하나 천천히 받고 리액션 하면은 지금 벌써 새벽 3시예요. 그래서 예, 여러분들의 시간을 6시간 벌어드렸다는 거, 예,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예, 그래서 좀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스피디하게 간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예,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예, 일단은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사실은 이게 되게 조심스러운 일이라, 좀 이렇게 쉽게 이렇게 빨리 얘기하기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뭐, 예, 그래서 이렇게 좀 뭐, 그렇다고 얘기를 또 아예 안 할 수도 없잖아. <laughs> 그래서, 예, 그래서 적당히 그냥, 예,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적당히 <laughs> 적당히 알잘딱했고요, 그냥, 예. 그래서 적당히 알잘딱했고, 아니, 우는 게 아니라 그 콧물 나가지고, 뭐야. 원래 그 비염이 있어요. 아니, 근데 진짜, <laughs> 아니, 진짜 우는 게 아니라, <clears throat> 진짜 콧물 나는데, 지금. <laughs> 아니, 저 우는 게, 아니, 진짜 우는 게 아니고, 계속 해가지고 지금 계속 외쳤더니 이게 약간, 예, 그거네요, 예. 저 감사드리고요. 뭐 사실 이거 가지고 오늘 뭐 발표 뭐 이런 거를 할 생각은 전혀 없었고요. 그냥 평범한 하루의 방송을 할 예정이었는데, 예, 좀 생각보다 이제 도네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발로란트 <laughs> 켰는데 발로란트 끝나니까 도네하네. 예, 일단은 좀 뭐 그래도 좀 관련 썰을 그래도 또 너무 그냥 아무 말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뭐 그냥 말씀드리면은 뭐 일단은 좀 저도 아직 그 실감이 안 나가지고요. 예, 솔직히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. 진짜 그냥 예, 실감이 <laughs> 안 나요. 예, 예. 한번 좀 이렇게 그래도 좀 거시기 했을 때가 그 처음에 심장 소리 들려줄 때가 있어요. 근데 그때 이렇게 갑자기 심장 소리 개 크게 들려주거든. 그때 좀 감동이 있긴 했는데 이제는 산부인과 너무 가다 보니까 맨날 보니까 그냥 아, 좀 더 커졌네. 그냥 이제 <laughs> 이제 처음에만 좀 감동 있고 이제 아, 좀 커졌네. 근데 엔젤님은 굉장히 항상 감동을 받으세요. 예, 항상 풍부한 감동을 받으세요. 굉장히. 예, 근데 저는 이제 <laughs> 좀 커졌네. 좀 커졌네. 예, 그래서 근데 일단은 뭐 근데 지금 되게 그래서 아직 실감이 안 나고 이제 좀 뭔가 사태가 벌어져야 이제 실감이 나지 않을까. 근데 살짝 실감 났을 때가 처음에 초음파 해가지고 처음에 애기 있는 거 보고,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 새끼 손톱만한데 처음에 새끼 손톱만 하거든. 그러니까 손톱만 하거든. 개 조그맣거든. 근데 팔, 얼굴, 다리, 몸, 척추뼈 뭐 다 있어. 그냥 개 조그만데 그냥 다 있어. 그 개 코딱지만한데 척추뼈 뭐 1번부터 18번까지 막 다 있어요. 몇 번까지인지 모르겠는데. 그래서 아, 이때부터 다 있는 거구나. <laughs> 점점 생기는 건 줄 알았는데 처음부터 다 있어 그냥. 풀옵션으로 처음부터 예, 풀옵으로 나오더라고요. 예, 약간 처음에 이제 점점 옵션 갖춰가는 줄 알았는데 아, 크기만 커져요 그냥. 예. 태명은 일단은 있긴 있는데 그 사실상 안 지었어요. 왜냐면은 태명이 왜 필요하지? 왜 지어야 되지? 막 어디 가면은 태명을 쓰라 그래. 병원대 같은 데 가거나 어디 가면 태명이 뭐예요? 근데 태명이 안 생각해봤는데, 근데 엔젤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곧 이름 지어야 되는데 태명 지어서 태명에 정 붙으면은 뭔가 갑자기 다시 다른 이름 불러야 되잖아. 뭔가 이렇게 불편한 <laughs> 짓을 굳이 감정노동을 그렇게? 필요하긴 해요. 뭔가 이렇게 뭐 어딘가 적을 때 태명을 적게 하더라고. 예를 들면은 동물병원 같은 데 가면은 뭐 애기 이름이 뭐예요? 메시요. 그럼 메시 하면 처음에 뭐 1번 뭐 띵동 날도 들어오세요 하면서 뭔가 이렇게 호명할 게 필요하잖아. 그러니까 아직 이름이 없는데 일단 시스템이 돌아가기 때문에 돌아가야 되니까 이제 호명할 게 필요하잖아. 그러니까 태명이 있긴 있어야 돼. 그래서 억지로 <laughs> 짓긴 지어야 되는데 지어놓긴 했어요. 근데 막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태명이 뭡니다 막 이렇게 공개하고 뭐 이런 느낌은 좀 예. 네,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름을 그냥 한 번에 지어서 거기에 정 붙이는 게 맞지 않나. 내년 초는 특히 아마 예, 좀 제대로 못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일단 올해까지는 열심히 하고 겨울방학 때까지 열심히 하다가 저는 이제 좀 방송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예. 뭐 애기는 나도 못 봐, 나도 누군지 몰라. 얘기할 게 없어요. 예. 나도 모르는 애야. 나도 안 봤어. 나도 모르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이제 나도 얘기할 게 없어. 그분에 대해서 몰라 나도. 무슨 말인지 알지? <laughs> 그래서 모르는데 나도 초면이야.
<laughs> 그래서, 예. 근데 그래서 이제 일단은 방송적인 부분을 저는 일단 얘기하고 싶다. 그래서 이제 내년 초에 약빙하기가 한번 들어가고 내년 중순까지는 이제 좀 잔잔스 느낌. 글쎄요, 이렇게 좀 뭔가 다시 이런 느낌으로 복구되는 게 어떻게 복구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, 근데 어쨌든 뭐 방송은 계속 하는 거니까 뭐 방송을 뭐 접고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, 뭐 애 나오면 방송을 더 열심히 해야지 방송을 왜 접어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환경이 좀 많이 크게 바뀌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 저도 겪어보지 않은 일이라서. 그래가지고 이제 네, 그렇지 않을까. 근데 이제 너무 방송적으로 이제 그 메시보다도 아마 좀 출연을 안 하지 않을까. 예, 뭔가 좀, 예. 메시도 뭐 사실 뭐 별로 자주 출연은 안 하지만은 뭐 가끔가다 소식은 들려줄 수 있겠죠. 예. 근데 뭐 맨날 뭐 보여줘, 뭐 어떻게 했어, 뭐 어디 유치원 갔어 보여줘, 뭐 하나하나 무슨, 예, 무슨 <laughs> 엔젤님이 또 뭐 이렇게 좀 살짝 뭐 보여줄 수도 뭐 모르겠습니다. 저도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시긴 할 건데, 일단은 예, 방송적으로는 그냥 제 방송은 평소에 방송하던 거랑 변함없이 그냥 한다. 너무 좀 들갑 좀 자제 부탁드리고요. 뭐 공주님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예, 예, 좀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. 예. 그냥 좀, 네. 그분. <laughs> 그분이요?